요 정착한 게 요건 이게 손도 안 닿고
재밌는 광경. <laughs> 호주 미용실 와서 혼자 머리하는 모습.
네, 그래가지고 비어 보여가지고 일단은 자세
우리 이렇게 호주 신혼여행 와서도 또 찍었어요. 저기 점령해버리기. <laughs> 누포토에 오면, 시드니 누포토에 오면은 우리 사진을 찾으세요. <laughs>
야무지게 붙여야지.
야무지게 성공. 어, 과연 얼마예요?
비싸네. 칠 점 팔. 어제 이만 원이었다.
어, 이랬어.
C타입이랑
이거 얼마? 씨씨, 씨투씨, 씨투씨, C 없어?
아, 씨투씨 아니야. A, A. 에이투씨가 없는데? 여기.
맞아요. 여긴 어디예요?
여기는 일본인이 점령한 빌딩. <laughs>
여기 와서 머리 자른 거 어때? 마음에 들어?
마음에 드는데? 괜찮은 것 같지 않아?
오, 맞아, 맞아. 잘 자른 거 같아. 깔끔하게. 자기가 얘기를 잘 해가지고.
내 요구사항에 따라가지고 잘 잘랐네.
<laughs>
뜨거워 자기야.
응. 아. 완전 부드럽네. 미쳤네.
그래? 어제보다 더 나아?
그렇진 않고. <laughs> 근데 고기는 부드러워.
뭐야?
블루마운틴.
네.
Dangerous 할 수 있으니 warning 하세요.
Be careful. 더워, 좀.
그러니까 뒤에 물 조심.
응. 여기 물은 뭘까? 여기 물 약간 마셔도 돼?
먹어봐봐.
<laughs> 안 좋을 것 같아.
그래?
별로 안 깨끗해 보여.
저로 가자 우리도. 쏟아보면 안 돼. 이야.
무섭다. 여긴 그래도 떨어지면 시체는 찾을 수 있대.
하지만 die 할 수 있으니 이제 어, warning 할 필요가 있어.
유의하세요.
음. 헬리콥터 투어.
어.
헬리콥터 투어 good.
어. 걸어다니기는 조금 아쉽네.
싱글
탑건처럼. <laughs> 아무도 못 본 듯.
팀에서 다시 차량으로 돌아가는 길. 여기는 파리들이 너무 많아서 전기 모기채가 필수템이다. <laughs>
그걸로 탁 하면은 지디지직 하면서 딱 그 잡히는 맛이 있을 것 같아.
치디디디. 음. 왜냐면 수십 마리의 파리들이 가는 길 내내 괴롭게 한다.
맞아요. 내리자마자 일제히 달려듭니다.
음.
웽.
음. 나도 달려드리기.
<laughs> 웽. 와, 이렇게 큰 동물원에서 볼 것 같은 앵무새가 이렇게 돌아다닌다고?
발가락이 살짝 꺾인 것 같은데?
웃기다. Hello.
아, 해바라기 씨를 들고 있으면 그래서 오는구나.
아. 오! 완전 포덕포덕 날아가 버렸어. <laughs>
I love to get this.
네.
음.
음, 날 사람이. 음.
Everything.
<laughs>
There you go, sir.
모두가 아이스크림을 먹지만 우리는 색다르게 피자를 도전.
아이스크림 진짜 안 빠지거든.
아, 차라리 피자가 낫다.
훨씬 낫지.
맛있는데?
어, 밖을 보면 재미가 있구나, 진짜. 시골에 그냥 이런 거 낼까? 산속으로 그냥 갈까? 다 포기하고.
언제쯤? 이 흰색 왕관앵무는 한국에서 한 마리당 이백만 원이나 하는 귀한 새입니다. 지금 몇, 이게 얼마죠 다? 이게 지금 천이백만 원.
응.
<laughs> 어, 뭐야, 뭐야.
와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, 저거 뭐야. 저거 뭐야? 어머, 뭐?
오, 오, 오. 어우, 놀래라. 이게 달라고 그러는 거야.
아, 달라고, 달라고. 손에 갖고 있으면 이렇게, 아, 이렇게 앉아서 먹네.
어.
자기 한번 해봐.
손 안 아파요? 아, 못하겠어. <laughs>
<laughs> 자기 왜 이렇게 겁쟁이야? 지금 저기 다른 여자분들도 다 하고 있는데.
그러다가 여기 피나면 자기 책임질 거야.
내가 호는 해줄게. <laughs> 어, 어, 그래, 그래.
어, 진짜 아프진 않네.
요 정도는 할만하지.
응.
그래, 어, 그럼 나도 좀 줘볼래.
응. 그렇게 막 아프진 않아.
음, 그래.
응.
얘들아, 여기도 있어.
아유, 간지러. 이렇게 경쟁하면 안 될 것 같아.
여기도 있어.
일어나면 애들이 올라오지 않을까?
아, 따가, 따가, 따가.
네, 잘 찍어줘. 어때? 교감하니까? 교감하니까 어때?
아, 지금 이상한 소리만 나.
<laughs> 교감.
저기 좀 가운데 와서 해. 가운데 와서. <laughs> 전혀 다가오지 않는 그들. <laughs> 어, 속지 않네. 속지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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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. 오! 속았다, 속았다.
페이크에 속았어.
<laughs> 속았다, 속았다.
<laughs> 페이크에 속았어. <laughs> 찍고 있어?
속아서 왔다. 안녕. 어, 멋쟁이들.
와우, 완전 귀엽네.
와우. 핸드폰으로도 하나 찍어야겠다.
하나도 안 아픈데?
그래? 하나 찍어. 지금 조련사가 돼버린.
오. 팬트리.
Entry네.
Entry, parking. <laughs>
Parking entry. 어, 울월스.
울월스 저게 유명한 마트인 것 같아. 여긴 좀 동네가 큰 동네인가 봐.
응. 여기 뭐 없나?
울월스 이런 것도 크게 있고.
여기는 식당이 없네.
그러네. 저 가운데 길에만 다 있나 봐.
그러니까. 저기 술집인 것 같고.
응.
저기는 뭐 땡기는 거 없어?
나? 뭐 아까 쌀국수 얘기한 거 보니까 쌀국수도 괜찮고 난 타이도 맛있어.
그래?
타이 먹을까?
타이.
물이 이게 나왔겠지.
번지 점프 각이다.
음. 무서워. 와. 머리 스타일이 좀 이상.
어.
근데 원래 사진 소식을 잘하네.
음, 좋아.
네. 그죠? 아까 내가 저 링컨에서 찍을 때. 프로 사진러네. 인스타 하죠?
나 잘 못해요.
싸이월드 해요?
오, 여기 슬리퍼는 진짜 좀 쉽지 않을 뻔했네. 다행이다. 자기가 내 컨버스를 이렇게 챙겨와줘서.
네.
역시 석현이는 소연이밖에 몰라.
그렇지.
<laughs>
와, 멋있다.
와우. 와우.
자, 여기 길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
네.